구중 궁궐 깊은 연못, 수면 아래 반쯤 가라앉은 붉은 부적이 달빛에 반짝인다. 물속에서 건져 올린 건 단순한 종이 쪽지가 아니었다. 어둠이 짙게 드리운 궁궐의 한켠, 궁녀가 조심스럽게 붉은 부적을 펼치자 그 안에는 왕의 비밀스러운 명령이 담긴 밀지와 함께 탐욕스러운 권력을 상징하는 금괴 한 조각이 놓여 있다. 그 밀지는 왕의 생사를 뒤집을 명령이었다. 작은 부적 안에 담긴 엄청난 비밀과 위태로운 상황이 일어날 전조이다. 어두운 밤, 희미한 등불 하나에 의지한 채 걷는 내관의 그림자가 낡은 궁궐 복도 벽에 길게 드리워지고 그림자의 끝이 어둠 속으로 흐릿하게 사라진다. 누군가 그를 몰래 뒤따르고 있었다. 비밀회 앞 4명의 대신들은 검은 천으로 얼굴을 가린 채 무언가를 거래한다. 그 거래의 대가로 한 왕조가 무너질 수도 있었다. 바람에 흩날리는 붉은 비단자락 너머로 고요한 궁궐의 밤을 가르며 홀연히 새벽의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여인의 뒷모습이 여운을 남긴다. 그녀의 정체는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다. 밤하늘을 가르는 화살. 궁궐 처마 끝에 꽂히며 붉은 리본이 흩날린다. 그 화살엔 단 한 줄. 오늘 밤이 마지막 이라고 적혀있다. 밀폐된 창고 안 오래된 장검과 함께 서책 한 권이 발견된다. 그 서책은 왕이 직접 쓴 금기의 역사였다. 깊은 밤 고요한 왕의 침소 앞. 순식간에 모든 등불이 꺼지고 자욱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데 심상치 않은 사건의 서막이 올랐다. 그 순간 왕의 목소리가 사라졌다. 궁중 연못가에 선 궁녀, 물속에서 하얀 소복을 입은 여인의 얼굴이 서서히 드러난다. 죽은 자가 돌아온다면 누구의 목숨이 먼저 사라질까? 새벽의 어둠을 뚫고 붉은 태양이 떠오르자 어젯밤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던 굳건한 궁궐 벽에 선명한 붉은 글자들이 새겨져 나타난다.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 역사는 거짓을 기록했다. 진실은 끝내 밝혀지지 않았다.